아침 햇살이 비추네요. 제가 더 빛나도록 말이죠. 절 빛나게 해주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이거. 부드러워. 너도 일어났어? LG G8.
밥 먹어.
네, 엄마. LG G8 ThinQ. 핸드폰 인증, 지문, 패턴, 비밀번호 이렇게 힘들이지 말랬지. 짧고 쉽고 간편하게. 끝. 인증됐어. 왜? G8 ThinQ니까. 야, 너도 밥 더 먹어.
너도 밥 더 먹어.
얼굴 부어서 안 돼. 내일 LG 광고 찍는다니까.
뻥치시네. LG는 무슨.
넌 조용해라. 네, 여보세요?
다다텔레콤에서 연락드렸습니다. 현재 전화 요금이 2달분 미납되셔서요. 혹시.
LG G8 ThinQ. 지금까지 이런 폰은 없었다? 자주 쓰는 어플을 손 안 대고 얍! 팬들이 보낸 응원 메시지는 손짓으로 얍! 내 마음속에
잡았다. 아, 뽑았다.
야, 쟤만 보면 흰머리가 나요.
힘내요, 아빠.
LG G8 ThinQ. 잠이 오지 않을 땐 전 음악을 들어요. 스피커 연결했냐고요? 디스플레이스피커. 화면 전체에서 울려 퍼지는 웅장하고 현장감 넘치는 사운드. 음악에 취하는 밤, 더 바랄 게 있을까요?
잠 좀 자자, 제발. 아, 뭐 하는데?
아니 뭐 그냥 뭐
진짜 내 광고 찍는 거 맞아?
맞다니까.
뭐가 아쉬워서 제일 모델로 쓰냐.
어우, 저게 진짜 이씨. 여러분, 잘 자요. LG G8 ThinQ.
아, 진짜 내가 끄라고 했지?